샬롬, 오늘도 믿음의 확언을 선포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오늘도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다. 내 안에 나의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누리고 나누고 전하는 삶을 산다. 나는 남편으로, 아빠로, 자녀로, 형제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내게 허락하신 이 자리를 지킨다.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주는 작가 겸 강사다. 나는 사람들의 머리와 마음도 예쁘게 다듬어주는 디자이너다. 나는 화평케 하는 직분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자다. 아멘, 아멘, 아멘. 아, 오늘은 시월 십육일 목요일 이백구 일 차이고 사사기 이십일 장 사상을, 사사기가 끝장입니다. 주제는 베냐민 자손의 아내. 이십일 장을 끝으로 사사시대가 막을 내립니다. 간략하게 설명하면 열두 지파 중 하나인 베냐민 지파가 끊어지는 위기에 놓였습니다. 백성들은 여호와 앞에서 큰 소리를 울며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있게 하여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솔직히 뭐 하나님이 없어지게 하신 게 아니고 우리의 죄의 결과인데 그렇습니다. 그래, 베냐민의 남은 남자들에게 아내가 없었더라 하여 매년 여호와의 명절에 실로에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베냐민 사람이 그같이 행하여 자기 기업으로 돌아가 성읍을 건축하고 살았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도 각기 자기 지파로 돌아가고 아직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주 짧게 중간 내용들을 다 어, 생략하고 짧게 썼습니다. 이 모든 내용이 이 모든 내용이 죄의 결과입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우리 생각에 옳은 대로, 우리 눈에 보기에 옳은 대로 사는 게 죄 그 자체가 죄인데 죄의 결과로 형제가 서로 싸우고 그리고 자기 옳은 대로 약속하고 음, 하나님이 없으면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인간의 실체를 보게 됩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 기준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선하시고, 신약에서는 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이 생각이 나네요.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음, 신약에 어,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또 승천하심으로 보혜사 성령님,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이 말씀처럼 우리 안에 거하시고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말씀하십니다. 음, 저는 지금 좀 더, 어, 하나님께 순종하고 싶은데 그게 참 내 뜻대로 안 됩니다. 어, 하나님께서 하게 해주셔야만이 또 가능하고, 또 아직도 내 인간의 죄성, 욕심, 뭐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빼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스스로 뺄 수도 없고 죄를 해결할 수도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그렇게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께 완전히 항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싶다고. 안 되는가 알거든요. 그러니까 내 스스로 안 되는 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해봐라. 해보니까 안 되지? 그러니까 나를 의지해야 된다. 그리고 그런 상황들을 허락하시고 또 허락하신 가운데 그냥 두시는 게 아니고 또 지켜보고 돌봐 주십니다. 그게 아버지십니다.
왜냐하면 사사시대 때도 보면 끊임없이 사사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을 유지시켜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고 아버지를 진짜 알아가는 과정, 그리고 하나님께서 절대로 강제로 시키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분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사랑하고 설득하고 인내하고 기다리시면서 우리 안에 당신의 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셔가지고 그리스도의 생명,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자녀로 만들어 주신다는 것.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맞죠? 오늘도 주 안에서 성령의 단비에 젖어서 성령님 안에서 성령님과 교제하며 어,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아 자.